네, 이번 시간에는 항응고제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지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심방세동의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NOAC을 반드시 써야 되는 이유, 이제 antiplatelet을 이제 더 이상은 권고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NOAC을 쓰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짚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 외래 오시는 이제 심방세동이 있는 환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고령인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고령이 이제 팔십 세 이상이면 정말 초고령인데 그렇지 않더라도 뭐 칠십 세 뭐 이 정도 되는 분들 꽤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반드시 따라오는 부분이 이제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이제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분, 그리고 체중이 거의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에 육십 킬로그램 안 되는 분들 꽤 있습니다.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고, 그래서 고령의 콩팥 기능 떨어져 있고 몸무게 낮은 분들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NOAC을 포함한 anticoagulation 처방하는 게 조금은 이제 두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출혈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처방하는 것이 좋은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영어로 우리가 fragile하다라고 보통 얘기를 할 때 이런 요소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이제 유약하다 뭐 이렇게 번역을 해주는데, 이제 콩팥 기능이 안 좋은 분, 그 다음에 나이가 많은 분, 보통 이제 팔십오 세 또는 구십 세 뭐 이런 식으로 나이가 많은 분, 그 외에 cardiac disease를 같이 갖고 계신 분들이 또 있죠. 고혈압이라든지 뭐 심근경색, 판막질환, 뭐 심부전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저희가 이제 유약한 환자분들, fragile한 환자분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있어서도 심방세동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항응고 치료를 반드시 해야 되는지, 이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드시 해야 됩니다. 해야 하는 것이 clinical benefit이 높은 것으로 이미 되어 있고요. 그래서 뒷부분에 이제 콩팥 기능 관련해서 요거를 좀 짚어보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dabigatran을 포함한 이제 사반 계열 세 개를 포함해서 이제 NOAC이라고 얘기하는데, 기존의 대부분의 약들은 이제 간에서 대사가 됩니다. 그 cytochrome 이제 pathway를 통해서 이제 대사가 되는데, 이 NOAC 계열들은 대부분 이제 콩팥 배설을 합니다. 그래서 콩팥으로 배설이 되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 유지 용량이 많아지게 되죠. 그 중에서도 이제 dabigatran 같은 경우에는 direct thrombin inhibitor인데요. 팔십 퍼센트 정도가 콩팥 배설을 합니다. 콩팥 배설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용량을 빨리 감량을 해야 되고, 너무 떨어져 있는 경우, 뭐 severe 씨케이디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요. 나머지 이제 사반 계열, 나머지 세 가지 종류 사반 계열들은 상대적으로 콩팥 배설률이 낮습니다. 이제 그래도 높은 비율이기 때문에 반드시 콩팥 배설률을 이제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상적으로는 creatinine clearance를 십으로 나눠서 그 나온 숫자만큼의 개월수에 맞춰서 follow-up을 하는 것이 보통은 이제 이제 저희가 보통 하는 룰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reatinine clearance가 오십 정도다. 그럼 십으로 나누면 오죠. 그러면 오 개월마다 BUN creatinine follow-up을 해서 콩팥 기능을 이제 체크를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계산하기 복잡하시면 그냥 보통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콩팥 기능을 체크해서 용량 감량 여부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콩팥 기능이 떨어짐에 따라서 NOAC에서의 피크 농도와 half-life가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이제 정상 콩팥 기능인 경우에 NOAC을 쓰면 보통 한 여섯 시간 정도 되면 이제 peak dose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물네 시간 정도 되면은 이제 반감기가 지나서 약제 효과가 거의 없어지는데요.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씨케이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peak dose 자체도 높고 그 다음에 half-life가 길어지기 때문에 유지되는 기간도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이런 원리 때문에 이제 감량 dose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요 슬라이드가 이제 중요한 슬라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각 약제의 그 콩팥 기능별 용량을 정리한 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십이 보통 기준입니다. 그래서 creatinine clearance 오십까지는 모든 NOAC들을 그냥 standard dose로 쭉 쓰시면 되고요. 쓰시면 되고, 이제 오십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감량 dose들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삼십에서 십오는 이제 severe 씨케이디라고 하죠. 콩팥 기능이 정말 낮은 분들에서는 dabigatran 같은 경우에는 아직 recommend 되지는 않습니다. 쓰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 외 나머지 약제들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감량 dose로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원칙이고요. 여기 보면 오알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감량하는 기준에 콩팥 기준, 콩팥의 기능 말고도 이제 체중이라든지 나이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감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부분 슬라이드를 보시면 요건 이제 투석과 관련된 이제 NOAC의 처방 기준인데요. 원칙적으로는 이제 우리나라 보험 기준에 맞춘다면 이제 투석을 하는 분에 있어서 아직까지 NOAC은 보험 기준에 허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내 보험이죠. 이거는 국내 보험에서는 이제 투석을 하는 분에 있어서 NOAC은 사용을 할 수는 없고요. 다만 이제 에프디에이에 승인된 기준으로 본다면 evidence는 있는 거죠. 그랬을 때 투석을 하는 분에 있어서 apixaban 오 밀리리터 비아이디라든지 rivaroxaban 십오 밀리리터 큐디, 요거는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석을 하는 분인데 그 NOAC을 반드시 써야 될 것 같다 하시면 이 두 가지 약제를 좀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 참고하셔야 될 게 apixaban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석을 하는 분에서는 오히려 오 밀리리터 비아이디고요. severe 씨케이디, creatinine clearance가 십오 이하인데 투석은 안 하는 요 구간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감량 dose 이 점 오 비아이디입니다. 오히려 투석을 할 때 투석을 통해서 그 약제 성분이 빠져나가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오 밀리미터 비아이디고요. severe CKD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BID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바록사반 같은 경우는 차이 없이 그냥 십오 밀리미터 쭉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것은 이제 다음번 강의 때 말씀드릴 건데요. 요거 관련해서 콩팥 기능 관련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 보여드리는 것처럼 콩팥 기능 creatinine clearance 약 오십 이상인 경우 이상과 이하로 조금 나눠보면 우리가 약제를 쓰다 끊는 것이 보통 콩팥 기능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그리고 보통 NOAC을 쓰고 하루 정도면 아까 서두에 보여드린 그래프에서처럼 하루 정도 지나면 약의 효과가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뭐 콩팥 기능이 오십 이상 비교적 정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의 리스크가 낮은 경우, low risk인 경우에는 하루 정도 끊으시면 약제가 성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술하기 전날 하루 정도 끊고 스물네 시간 지나면 약제 효과가 없고요. 근데 이제 수술이 좀 high risk다, bleeding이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spine 수술이라든지 brain 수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한 이틀 정도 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두 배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콩팥 기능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분들, creatinine clearance 오십 이하인 경우에는 역시 여기서 두 배가 또 됩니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표가 복잡해서 정리가 안 되실 것 같지만 원칙적으로 하루만 끊으시면 약제 효과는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술은 다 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콩팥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분이다. 그러면 이틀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아스피린이라든지 clopidogrel에 대한 워낙 적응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외래를 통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뭐 무릎 수술이라든지 인공관절 수술 등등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약을 거의 일주일째 끊고 있다, 이런 분들이 오십니다. 근데 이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에이피비 있는 분들 약 일주일 끊게 되면 그 사이에 thrombotic risk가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약 끊고 있는 일주일 동안 stroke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응급실로. 그리고 그거에 의한 이제 blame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예전의 약제, 즉 antiplatelet 시절이 아니고요. NOAC인 경우에는 가능한 한 짧게 하루 이틀만 끊으시는 게 좋고요. 뭐 high risk의 콩팥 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다. 그런 경우에는 한 삼 일 정도만 끊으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와파린 antiplatelet처럼 일주일 동안 끊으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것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술과 관련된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악과 관련된 감량 기준을 쭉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 표는 이제 진료 보실 때 뭐 앞에 모니터나 이런 데 붙여놓고 이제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노악에서 기본은 creatinine clearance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creatinine clearance를 기준으로 이제 감량 dose를 쓰시는데, 이제 dabigatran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엔세이드라든지 clopidogrel이 같이 병용을 해야 되는 경우에 역시 감량해야 되고요. 여기 나이 기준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우리나라 기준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기준에서 부정맥학회 가이드라인에서는 약 칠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도 백십 감량하라고 되어 있는데, 유럽 기준은 이제 팔십 세 기준입니다. 그래서 뭐 팔십 세 또는 칠십오 세 정도에 맞추어서 환자분 리스크를 평가하셔가지고 감량 dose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리바록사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 팔십 세 기준으로 감량하시면 됩니다. 콩팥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creatinine clearance 오십이라는 기준이 있고요. 아픽사반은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나이 팔십 세, 체중이 들어갑니다. 육십 킬로그램. 역시 creatinine clearance가 여기서는 creatinine 레벨이 일 점 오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입니다. 그런데 creatinine clearance로 비교를 한다면 대략 한 오십 정도, 아까 보여드린 표와 비슷하고요. 그래서 요 세 개 중에서 두 가지를 만족해야만 감량하는 겁니다. 감량 기준이 좀 까다로운데요. 왜냐하면 다른 약제와 달리 아픽사반은 감량이 아니라 half dose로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개 중에 하나만 만족한다고 약제를 줄여서 쓰게 되면 오히려 stroke risk가 많이 생기는 경우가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strict하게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만큼 이 약제가 안전하다는 이야기, 안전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 나이는 팔십 세 이상인데 체중도 많이 나가시고 creatinine clearance도 좋다. 그러면 굳이 약제를 줄이지, 용량을 줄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edoxaban 같은 경우에는 역시 체중이 있고요. 그 다음에 creatinine clearance 오십, 이 두 가지 기준. 그 다음에 glycoprotein inhibitor를 같이 병용한다. 그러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edoxaban 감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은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이제 적응하시면 대부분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이 되는 것은 콩팥 기능이고요. 거기에 나이라든지 체중, 그 다음에 엔세이드, 아스피린 병용하는지 여부 이런 것들 고려하셔서 감량을 할 때 이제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얘기인데요. 이제 아까 처음 강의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high risk 환자, HAS-BLED score가 높으신 high risk 환자분에서도 와파린을 쓰는 것이 안 쓰는 것보다 훨씬 clinical benefit이 높다. Bleeding은 좀 올라갈 수 있어도 그로 인한 stroke를 막는 효과가 훨씬 크기 때문에 total clinical benefit은 좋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와파린에서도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노악은 더 하겠죠. 그래서 이런 high risk 환자, fragile 환자에서도 NOAC에서는 반드시 쓰는 것이 total clinical benefit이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임상 연구하면 대부분 RCT 연구를 생각을 하시고요. 그것이 조금 더 확장하면 이제 보편화되었을 때 real world data, 그래서 post marketing research를 하죠. 그런 것들 두 개를 좀 보면서 우리가 이 약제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분석을 하는데, 먼저 NOAC도 이제 RCT 결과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에 강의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stroke를 막는 효과는 와파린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우월합니다. 우월하다고 나온 약제는 dabigatran 백오십 BID, apixaban 오 밀리리터 BID 정도고요. 이 점 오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감량 기준에 맞추어서 줄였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dabigatran이나 apixaban 같은 경우는 stroke를 막는 효과에서도 우월한 결과를 보였고요. 그 외에 다른 약제는 우월하진 않더라도 와파린과 동등한 효과를 보였고, 특히 이제 안전성, bleeding에 있어서는 보시는 것처럼 dabigatran 감량한 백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apixaban도 역시 감량한 용량, edoxaban도 역시 감량한 용량, 또는 육십 밀리리터나 삼십 밀리리터는 이제 아까 기준에 맞추어서 줄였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약제들이 비교적 bleeding을 많이 줄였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major bleeding을 떠나서 brain hemorrhage에 있어서는 모든 NOAC이 다 효과가 우수했다, superior했다, 우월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면 stroke를 막는 효과에 있어서는 NOAC이 우월하거나 적어도 동등하다. 그 다음에 major bleeding, 안전성 면에 있어서는 훨씬 더 와파린에 비해 안전하다. 특히 brain hemorrhage에 있어서는 월등히 안전하다. 뭐 요 정도 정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대규모의 RCT 연구, 이런 RCT 연구의 결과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아시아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구도 작고 뭔가 좀 fragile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구인에 비해서. 근데 이제 아시아만 가지고 이런 대규모 RCT 연구를 따로 분석을 해보았는데 어떤가요? 이제 stroke를 막는 효과에 있어서 기존의 데이터와 거의 비슷하게 좋은 것으로 나오고 있고요. bleeding을 포함한 안전성 효과에 있어서 역시 모든 데이터들이 훨씬 더 안전한 것으로, 즉 아시아인들이 조금 더 체구 작음에도 불구하고 다 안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처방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데이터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RCT 데이터는 이미 강의에서도 말씀드렸고, 그렇다면 이제 post marketing research, 이런 real world 데이터는 훨씬 더 많은 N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처, 축, 이 시장에 출시되고 나서 처방이 된 결과를 가지고 분석한 이 real world 데이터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하지만 real world 데이터는 이제 알씨티에 비해서 단점이 있죠. 어떤 어, 계획된 어떤 study design에 맞춰서 처방된 게 아니고 이제 physician들의 주관이 많이 개입이 됩니다. 실제 의료 현장에서 처방을 하면 하게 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분석을 하기 때문에 N수는 알씨티에 비해서 상당히 많지만 여러 가지 bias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RCT 결과와 real world data를 모두 보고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이제 이제 실제 약을 처방을 하는 데 있어서 evidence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real world data를 추가로 보여드리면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 stroke 많아진다는 결과입니다. 요거는 약제와 관련이 없이 심방세동이 있는 환자분들에서 나이가 많아질수록 어떤가요? Stroke 많이 생기죠. Mortality 당연히 많이 생기고요. Hemorrhage 많이 생기고요. Brain hemorrhage도 당연히 많아집니다. 이건 대부분이 알고 있는 결과인데 그만큼 나이 effect가 크다는 거죠. 나이가 많아질수록 이렇게 fragile하기 때문에 우리가 약을 처방하는데 꺼려하게 되는데요. 실제 이 post marketing research 결과에서 very elderly 환자분들, 팔십오 세 이상의 아주 초고령 환자분들만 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육천사백 명, real world data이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령의 환자들 약 거의 육천 명을 가지고 분석을 했더니 처음에 이제 thrombotic event 결과만 볼게요. 그랬을 때 팔십오 세 이상의 아주 초고령 환자분에서 NOAC 쓰는데 많이 꺼려 하시죠. 그런데 실제 어떤가요? Anticoagulation을 쓴 군에서 훨씬 더 thrombus event가 줄었습니다. 이건 당연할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bleeding인데 bleeding 한번 볼게요. 이제 팔십오 세 이상 아주 초고령 환자에서 anticoagulation을 했더니 어떤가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살짝 줄었는데 이건 통계적으로 유의하진 않으니까 줄었다고 볼 수는 없고요. 쓰지 않은 그룹과 anticoagulation 한 그룹 사이에 bleeding 차이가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 말은 이제 두 개를 합친 전체적인 clinical benefit을 보았을 때 팔십오 세 이상의 초고령 환자에 있어서 total clinical benefit을 보면 상당히 좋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팔십오 세 이상 초고령 환자에 있어서도 clinical benefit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좋은 건데 total clinical benefit이 좋은 걸 볼 수 있고요. 오히려 구십 세 이상 정말 초, 초, 초고령 환자에 있어서도 clinical benefit이 오히려 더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다 그래서 항응고제를 처방하는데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설명을 잘 드리고 약제를 처방함으로써 이런 benefit이 더 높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NOAC이 와파린보다 좋다는 건 이젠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기능이 저하된 특히 이제 노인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감량을 하시는 게 필요한데 그 감량 기준은 아까 서두에 보여드린 슬라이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고령 환자, 뭐 팔십오 세, 구십 세 이상의 이런 초고령 환자에서도 항응고제를 쓰는 것이 total clinical benefit이 상당히 좋다. 기존의 와파린은 bleeding이 좀 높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셨더라도 NOAC은 안전하기 때문에 당연히 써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제마다 감량 기준이 다릅니다. 근데 대부분은 이제 신기능이 기준이 되고 나이라든지 몸무게 그리고 추가되는 엔세이드나 약제에 따라서 약간 기준이 다르긴 하는데 몇 번 처방하시다 보면 그 기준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가지고 반드시 기준에 맞춰서 감량 dose를 쓰는 것이 좋고요. 뭐 불안하셔서 감량 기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감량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로크가 발생하는 이 차적인 어, harmful한 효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준에 맞춰서 적절하게 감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